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맛있는 해산물, 바로 홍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1. 홍합이 숨겨진 매력. 홍합, 그냥 국물 내는 조연이라고 생각했다면 대호산. 여러분, 홍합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세요? 단백질, 칼슘, 마그네슘, 철분이 가득, 지방은 적고 오메가3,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완전 영양 덩어리예요. 먹으면 속이 든든, 몸이 건강. 2. 홍합의 건강 효능. 관절 튼튼 프로젝트. 뉴질랜드산 초록입 홍합, 관절염 고민 있는 분들에게 희소식. 관절을 말랑하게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빈혈엔 홍합 한 번, 철분 풍부 엽산까지 들어있어 여성 건강, 임산부 건강에 딱. 숙취와 피로 이젠 안녕. 타우린이 간을 적당히 강하게 만들어주니까 술 마시고 다음날 개운할 거예요. 혈관 건강, 알콜보다 더 확실하게. 오메가3, 칼륨, 미네랄이 혈압 잡고 혈관도 탱탱하게. 다이어트, 홍합이 정답. 칼로리 낮고 단백질 많으니 포만감은 짱, 살은 덜 찝니다. 뼈 건강까지 책임져. 비타민 D, 칼슘, 인까지. 엄마 저도 뼈 튼튼할 수 있어요. 3. 주의사항. 3, 6월엔 마비성 패류독소가 나올 수 있으니 이 시기엔 조심. 가열해도 없어지지 않으니까 반드시 신선한 제철에 드세요.